짠! 아침부터 고기. 원래 고기 먹을 때 밥을 안 먹는데 얘가 짜서 전에 먹었을 때 엄청 짰었거든요. 시즈닝이 기본으로 돼 있는 애라. 그래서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는 11월 27일에 1+1으로 샀던 거. 그때 아무 생각 없이 샀는데 지금 찾아보니까 꽤 비쌌네요. 하나에 11,900원이었어. 찹스테이크여서 당연히 다 썰려 있을 줄 알았는데 안 썰려 있더라고요. 너무 빨간가? 짜라란. 응? 맛있어 보이나? 지난번에 뇌피셜로 요리하다가 망했지만 또다시 도전해본 뇌피셜 요리예요. 고구마 바나나 피자? 식빵에다가 고구마 페이스트 바르고 바나나 올리고 위에 치즈 뿌려봤어요. 분리되지 마. 전부 다 맛있는 거니까 맛있지 않을까? 역시 고구마 페이스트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바나나의 달콤함이 더해지는 고구마 피자 느낌? 오늘 음료는 디카페인 루이보스 얼그레이예요. 이거 그냥 우유에다가 원액 타는 거여가지고 따로 찍진 않았어요.
고구마랑 바나나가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정체가 뭘까요? 언뜻 보면 비지찌개 같으면서도 이게 뭔가 싶으면서도 한 이 음식의 정체는 김치찌개죽? 김치찌개 어제까지 먹었나? 먹고 거의 국물만 조금 남았었는데 거기다가 밥이랑 지난번에 두부 반모 남았던 거 넣어서 으깨서 같이 죽처럼 끓여봤어요. 샤브 먹을 때 마지막에 죽 끓이는 것처럼 계란도 하나 넣고 참기름도 넣고 맛없어 보이나? 어때요? 근데 진짜 밥보다 두부가 더 많아서인지 비지찌개 같은 느낌? 이 이상한 비주얼의 음식도 다 식단에 있던 거. 제가 요즘 식단 얘기를 꽤 자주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 식단을 짜서 이렇게 먹는 게 원래 예전에도 처음에 한번 시도했다가 포기했다가 요즘 다시 하고 있는 건데, 일단 제일 좋은 점이 해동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거, 냉동실에 있는 재료를 미리 꺼내 놓을 수 있는 거. 제가 냉파를 하고 있지만 정확히는 냉장고 파먹기도 아니고 냉동실 파먹기잖아요. 웬만한 재료가 다 냉동실에 있기 때문에 또 재료 해동했던 거 다시 얼리면은 상태 안 좋아지니까 웬만하면은 식단 지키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물론 이 김치찌개처럼 2인분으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거의 일주일 내내 먹게 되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식단을 구글 독스에 적어두는데 언제든지 핸드폰 하다가도 변경하고 컴퓨터 하다가도 변경할 수 있게. 완전 초보주부인 제가 식단을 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그냥 한번 냉동실 열었을 때 보였던 재료들, 그걸로 할 수 있는 음식들 생각나는 거 그냥 쭉 다 적어놓고, 또 컴퓨터 하다가 유튜브 보다가 보이는 간단한 음식들, 제가 할 수 있을 만한 거, 그런 거 리스트를 쭉 적어놔요. 그리고 그 적어놨던 음식들 리스트 중에서 식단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세 끼를 짜는데 그 중에서도 요즘 바나나가 너무 많아서 한 끼 정도는 바나나를 활용한 음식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식단이라고 해서 너무 거창하거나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고 짜서 하면은 냉장고 파먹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냉파하고 식비 절약하는 분들은 식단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